<laughs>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슈기입니다. 어, 웃음 참기 챌린지라고 다들 아실 거예요. 어, 많은 분들이 하시는 건데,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서 안 웃는다면, 음, 제가 이긴 거고요, 뭐 딱히 뭐, <laughs> 결국은 없지만, 네, 어쨌든. 마, did I do a l i g h t What the fuck? w h t the f u c Thank you. All you need to do s t a n d on the resistance band. えっ

레가오. 레가다 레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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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가 레가오. 레가레리 있는 가 레가오. 나가자나가레 이린 가오레레 나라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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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I know that I, I love you and I miss you. Oh. <laughs> 나 자기를 줘 봐요. 이번에 미카 커트 파이롱이야. 미국에는 흑형 이을 사람 있어 없어요? 빌게이 제발. 빌게이 나이롱.

And then take your knife, and then you can cut right there where you cut it. Okay. <laughs> awesome. <laughs> 10분을 버티지 못하고 지휘질 선언하고 맙니다 너무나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다 관중들도 선수들도 시청자들도 놀러가고 니다 결국 홍진호 선수의 운명은 그 다음 경기에 동기에더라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마, 너무 많이 웃어버려가지고요 네 그리고 이제 먹방이 지금 도착을 했기 때문에 네 먹방을 해야돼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이제 울음참기 챌린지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 えっ <laughs>